깨십시오. 은혜가 되니까 잠이 오죠. 그죠?
네.
어쩔 수 없어. 44장.
은혜의 강물이. 은혜의 강물이 너무나 흘러요.
44장. 44장은 우상 숭배죠. 9절로 11절 표시하시고, 오늘 강의한 게요, 이사야 66장 다 강의한 거예요.
네.
이사야가 뭔지 딱 뚫리잖아요. 안 뚫려요? 보이잖아. 안 보여? 그렇게 보게 해줬으면 됐죠. 뭘 또 66장까지 다 해봐야 뭐 뒤거는 별로 다 했어요. 제가 이야기할 거. 자, 우상 숭배 9절로 11절 내 표시했죠?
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구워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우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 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라. 녹색으로 1절 우상을 만드는 자, 9절 하반절에 수치를 당하리라. 11절 붉은 색으로 그 대장장이들 두려워하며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여기 대장장이들이 누구죠?
여기 우상 만드는 사람.
그렇죠. 죽으세요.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 두려워하며 수치를 당할 것이다. 이 말은 우상 숭배자들의 결말을 말하는 것. 우상 숭배자들의 결말을 말하는 것. 우상 숭배자들은요, 주로 이제 무당이나 점쟁이나 대잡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죠, 그죠? 수술할 때에도, 죽을 때에도 비참하게 고통을 당한대요. 그분들이 죽을 때 진짜 발악을 한대요.
어둠의 영이 와가지고 데려가려고 하기 때문에 안 가려고 발버둥 치기 때문에.
왜 고통을 당하면서 죽을까?
지옥 가는 거 아니기 때문에.
원수 마귀는 이용만 하다가 이용만 해먹고 마지막에 고통을 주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비참하게 죽어요. 건강하고 힘이 있을 때 이용을 하다가 죽을 때 돼서 비참하게 죽게. 45장 고레스 구원 약속이죠. 1절로 3절 크게 표시하시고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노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내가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붉은색 형광펜으로 고레스에게, 녹색으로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3절에 흑암 중에 붉은색으로 보화, 재물, 녹색으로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며. 자, 고레스에게 했죠. 첫째로 고레스를 붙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 고레스를 붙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 붙들려 사용되는 축복자가 되자. 붙들려 사용되는 축복자가 되자. 지금 고레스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붙들어 쓰시는 것이거든요. 우리나라도 이 지금 도집사님이 상당히 나라 사랑에 열정이 대단하신데, 우리나라도 하나님께서 이승만이라고 하는 대통령을 미국에 보내셔서, 그죠? 거기에서 신앙을 가지고 다시금
기여시켜.
조선에 와서 참 이 나라를 건국을 할 때에 참 많이 오해도 받고 힘듦이 있었겠어요. 그죠? 그 가운데도 처음 국회가 열릴 때에 기도하고 시작한 이 나라. 그렇잖아요.
목사님이셨어요. 기도하신 분 이윤영 의원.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임에 틀림이 없어요.
아멘.
이 건국을 부정하는 빨갱이들, 네? 역사도 잘 모르는 나라를 다스리고 있으니까 나라가 지금 위기인데,
하나님께서 이승만을 붙들어 쓰셨어요. 그죠?
모세와도 같은 역할을 했어요. 모세는 미디안에서 40년을 교육받았는데 우리 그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에서 40년을 준비하신 거예요. 너무나 닮았어요, 모세와.
지금 그 고레스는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붙들어 쓰시는 분이신 거죠. 우리도 하나님께 붙들려서 쓰임받는 사람이 됩시다.
아멘.
그 다음 보화 재물. 보화 재물 무슨 말이냐? 첫 번째, 보화와 재물은 하나님이 주시면 된다. 두 번째, 이런 보화와 재물을 받을 만한 영적 실력도 구비하자. 영적 실력을 구비하자. 첫 번째는 보화와 재물을 누가 주신다?
하나님.
하나님. 두 번째, 이런 보화와 재물을 받을 만한 영적 실력을 구비하자. 가로 열고 영적 실력이란 물음표하고 가로 닫고 말씀과 기도와 인격의 실력. 말씀과 기도와 인격의 실력. 여러분 다 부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서로 인사합시다. 우리 모두 부자 됩시다.
우리 먼저 성령 받읍시다.
그러면은
<laughs> 성령을 받아야만 가능해요, 목사님. 이게 초자연적 기적에 대해서
알아, 알아, 그러면 알아 해.
성령을 먼저 받고 난 다음에
네가 해라.
아, 복복 좀 그만하셔요, 목사님. 복복 이제는 좀 밑에 거고요.
부자 돼야지, 부자.
저 위에 것을요. 성령을 받읍시다가 더 먼저예요.
근데 기도와 영적 실력을 구비하면은 하나님이 돈도 주셔야, 에?
네. 말씀과 기도와 성령을 받읍시다. <laughs> 다 따라와요. <laughs> 네네. 아멘.
선교도 할 수 있는 거고,
아멘.
당연하죠.
나라도 세워갈 수 있는 거고, 어?
네, 성령님께서 움직이는 게 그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초자연적 재정을 부어주세요.
다시 한번 더 옆에 사람들하고 우리 모두 부자 됩시다.
<laughs> 성령 받읍시다. <laughs> 성령 받읍시다.
됩시다.
그러면 뒤따라오는 거는 줄줄줄 따라오는데요. <laughs> 축복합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은
성령 받읍시다. <laughs>
이게 영적 실력과 뭡니까?
영역,
영적 실력과 재물.
능력.
갑자기 말이 생각이 안 나.
좋은 전사가 너무나 뻥쳐서 그래.
하여튼 이게 참 중요한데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네.
이 돈이 따르는 사람 있죠?
네.
네.
응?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다니까요.
잠언서 22장 보면 겸손과 경외함 보상으로 재물을 모두 주시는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자랑을 좀 하려고. <laughs>
<laughs> 보셔요.
말씀하십시오.
자랑하다가는
<laughs> 간증하십시오.
<laughs>
입술을 높이는 자랑은 괜찮거든요.
네, 네.
하나님만 높이시면 상관없어요.
간증하십시오.
그죠?
네네.
높이는 자랑. 제가 이게 이제 사역들을 하면서 하다 보면 돈도 필요하잖아요. 그죠? 응?
당연하죠.
근데 항상 넘쳐. 응. 하여튼 감사한 것밖에 없어요. 나 한 거 한 개도 없어. 내가 막 내놓은 것도 아니고. 그래요. 나는 적당하게 내놓고. 응? 가는 데마다 하는 일마다 돈이 따라요.
네.
너무 감사해요.
500개 있어.
얼마나 좋아요. 네.
제가 구미노회 자립위원회 위원장을 맡았는데, 이거는 섬기는 거거든요. 23개 교회가 있어요. 개척교회 가운데 등록된 교회가 23개 교회를 우리 노회에서 지원교회에서 지원을 해서 이제 등급을 매겨서 이렇게 후원을 하는 이런 제도인데, 우리 노회가 비자립 노회예요. 자립 노회가 아니고 비자립 노회예요. 우리도 돈이 많이 없다 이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많은 혜택이 돌아가지 못하잖아. 그걸 자립 노회, 미자립 노회지만은 총회가 그런 일을 하려고 하니까 우리도 한번 하자. 이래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제일 처음에 상목에서 안 한다고 막 했어요. 제가 상목의 목사님하고 다이렉트로 막 이야기를 해서 이제 성목이 하니까 다른 교회 다 자동적으로 대상을 그렇게 해서 하는데 요게 신문에도 나오고, 응? 전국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어. 우리가 하는 거는 객관적인 시스템을 만들어서 데이터를 만들고 해서 만들기 때문에 우리 같이 미자립 노회도 할 수 있다. 서울에는 돈 많아요. 넘쳐. 어디 줄고 생각. 맨날. 교회들도 마찬가지. 서울 교회. 근데 이제 신문에 나니까 서울 광명교회에서 그 교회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지진이 났다 중국에, 그럼 지진 구급대 파송하고 막 이런 교회예요. 예. 우리나라 물난리 났다 그 교회가 제일 먼저 가. 이런 교회인데 이 교회에서 많은 지원 사역을 하다가 예배도 문 닫히고 막 코로나 때문에 이래 되니까 자 그러면 우리 지역 교회를 섬기자. 그래가지고 구미노회가 기독신문에 한번 났거든. 대문짝만하게. 거기서 이분들이 컨택을 해서 처음에 1200만 원 주더라고. 네, 1200만 원 주더니 그 다음에는 2400만 원 주더니 그 다음 아니 그쪽에서
구미 노회에서
서울
네, 서울 그 광명교회에서 그 다음에 또 1000만 원을 또 주더니 그 다음에 또 차를 한 대 또 주더니 스타렉스를 의자에 또 1000만 원을 또 줘. 근데 제가 이제 차 몰러 올라갔다가 감사 인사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말로 아무것도 안 갖고 그냥 우리는 미자립 노예니까.
없는 척을 했구나.
주의 이름으로.
미자립 노예니까. 가서 이제 차 이제 인수받으러 이제 가서 이제 이야기도 하고 그 목사님도 만나고 부목사도 이제 만나고 했는데 자기들은 계획이 없대. 섬기는 게 계획이 없고 10의 1조 도는 데서 얼마를 섬긴다는 거야.
그냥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대로.
매 주일마다 간사님 목사님은 휴대폰을 열어놓고 있어야 됩니다. 그 말 듣고 내려왔는데 주일날 오후에 간사님 난 전화 와서 1000만 원 준대요. <laughs> 그 교회 너무 부럽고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겠냐.
믿음 대단한.
응? 나 그런 교회 처음 봤다니까. 교인들도 교회가 그리 하니까 차 몰고 다니다가 탑차가 좀 그러면은 싹 수리해가지고 목사님 이거 다른 데 주세요. 주고 싶대요.
그리고 안동노회 가니까 안동노회는 탑자를 하나 선물을 받았더라고.
음.
탑자를. 그래서 그 탑자, 내가 그 마음에 그 말 듣고 하나님 다음 탑자는 우리 구미노회입니다.
음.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예, 그게 붕어빵 틀 실어가지고 팝콘 응? 틀 싣고 응? 이거 실어가지고 각 교회들마다 개척교회 전파하면 되잖아요.
저,
그래서 하나님께는 내가 오케이 사인 받았어요.
아멘.
그리고 탑자만 나오면 이제 우리한테 올 이제 가능성이 이제 많죠. 그럼 우리 미자립위원회에서 이걸 다 관리를 하면 되거든요.
탑차
그 교회들마다 배정을 해서 붕어빵 전도도 하고, 또 붕어빵 전도하면 또 제가 또 일각이 있잖아.
다 대표였어.
그래서 한 8천만 원 정도가 지금 내려온 것 같아요. 한 내기 동안
아, 대단하다, 진짜.
목사님,
8천만 원.
4주 동안에.
붕어빵 전도를 오병이어 전도로 바꿔주세요. 이름이.
오병이어 사랑의 붕어빵입니다.
네네, 그렇게 오병이어라든지 그런 이름으로.
우리 그렇게요. 우리 타이틀이 오병이어 사랑의 붕어빵이에요.
네네. 멋지다, 멋지다.
그리고 목사님, 그 미자립 그 노회라고 한다면 그 현재 미자립으로 되어 있는 교회들의 모임인 거예요.
<laughs> 아니, 노예 자체가
노회가 예산이
응.
없다는 거죠.
없으니까 미자립이라는 아, 그래서 미자립으로 붙인 거예요?
풍성하지 못하다 이 말이에요. 네, 그 미자립 교회를 지원해 줄 만한 노회가 못 된다 이 말이에요.
아, 미자립 교회를 지원해 주려고.
예, 서울에는 돈이 남아 돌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목사님, 구미가 여기 잘 돌아갈 때도 그렇게 미자립이었었나요?
그 서울에서는 정치력이 있는 교회는 이제 노회는 막 주는 거야. 진주 노회는 이런 데를 막 줘.
아,
내가 그래서 이 총회에서 이런 자립위원회를 만든 이유가 각 교회, 교회 목사님들이 좀 이거 그 쇼핑을 잘하고, 예? 교회들 막 이렇게 좀 하는 사람은 뭔가는 교회들 사례비보다 더 많이 받는 거야. 이런 폐단을 없애고, 예?
음,
소외된 교회가 없이 다 골고루 이렇게 하자는 이런 거였거든.
균등한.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걸 없애놓고 노회가 앵벌이를 하더라고.
어,
아, 브로커 같이.
1억씩 막 내려줘. 사랑의 교회에서 1억 진주노회 주고 막 이렇게 진주노회를 배 터져.
어, 어,
막 성지순례도 막 그냥 막 공짜로 막 가.
어,
넘쳐나니까. 이거는 아니다. 내가 가서 경북 근처 가서 내가 한마디 했지. 그러니까 아, 구민노회는 어떻게 하는데 우리는 객관적으로 합니다. 이렇게 시스템화되어 있습니다. 다 이야기하니까 눈이 부쩍 떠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간사님이 전국 노회 다니면서 지금 세미나해요. 컨설팅 해줘.
어떤 것 같아요?
그 안순범 목사님이라고. 예, 그분이 컨설팅을 해주고 막 그래요.
근데 목사님 그런 것도 있어요. 5달란트 가진 자가 10달란트 만들고 1달란트 가진 자는 묻어뒀잖아요. 그래서 많이 주는 데는 더 줄 수도 있는 게 하나님의 법칙이라고 봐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 높여드리려면 우리가 투명하게, 예?
<laughs>
깨끗하게, 응? 분명하게 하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달라 소리도 안 했는데 그냥 막 줘요. 막 주니까 지금 어려운 교회들에게 뭐 100만 원, 뭐 이번 주말에 나온 거는 좀 많이 어려운 분이 있어요.
정말 잘 돼요.
지금 보니까 들어보니까 막 지금 전립선 암이 걸려서 목사님이 수술을 받아야 되고 교회 작은 교회인데 이번에는 미자립 교회 주는 게 아니고 그래서 딱 그게 내려와요. 자립교회 중에 어려운 교회를 주십시오. 미자립 교회에 주십시오. 예? 이런 것들을 다 내려오면은 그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기도하면서 그래 하는가 봐요. 매주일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이제 투명하게 이제 우리 위원들이 다 데이터를 만들어 받아서 이제 이렇게 또 지원을 해요.
1년에 그만큼 받으시나요?
1년에 지금 한 8천만 원 받은 것 같아요.
대단하네.
이번.
잘 사용하셔요. 잘
그러니까 하나님 멋지잖아.
멋지시죠.
그죠? 네? 그리고 우리도 누군가가 나와 같이 옆에 있는 분에게 나는 비록 좀 없다 그러더라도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으면 달라고 그러면 그냥 줘버려. 네? 그러면 하나님이 꼽으로 주신다니까.
아멘.
네? 이 섬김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우리가 정말 주님을 닮는 제1번이에요. 1번. 주님이 섬기셨잖아요.
목사님, 배가 아니에요.
예?
만약에 10개를 심으면 최소한 30개고 최대 100개라고 되어 있어요. 성경에는.
그 어떤 사람은 보면은 좋은 집에 살면서 내 먹을 것도 없는데 내 입을 것도 없는데 그러면서 쪼그라드는 손이 있거든.
<laughs> 곱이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요. 좀 넉넉하게 좀 풍성하게 이렇게 베풀면서 살면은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런 축복을 누리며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멘.
그죠?
아멘.
우리도 그런 인생의 삶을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가 뭐 그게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분한테 뭐 좀 도와줬어 뭐 이래가지고 한 게 전혀 없어. 예? 그냥 자기들이 컨택해서 우리가 참 해주니까 또 자기들도 신임이 가고 그냥 뭐 쏟아 부어주는 거죠. 우리 코로나 시대에 개척교회 얼마나 힘들었어. 월세도 없어.
맞아요.
예? 100만 원씩 지원도 해드리고 50만 원씩 노는 기계도 사라고 또 지원도 해드리고. 예? 또 자립, 내가 그랬어요. 자립교회 이번에도 가서 그랬어요. 자립교회도 너무 어렵습니다.
자립교회. 우리가 자립교회는 스스로 이제 돈 지원 안 받고 이제 가는 자립교회라고 그러거든요. 지원교회는 지원을 해주는 교회인데 자립교회도 우리가 지원을 하고 있거든. 솔직히 우리 노회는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듣고 이번에는 자립교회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찾아보니까 어려운 분들이 많아요. 카드로 빚져가지고 지금 의할 바를 몰라 하는 사람도 있고. 예? 그러니까 좀 우리가 신앙적으로 살고 섬김에 살면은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가 손 안 내밀어도 다 채워주시는 하나님, 멋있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유, 코로나 시대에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어. 응? 오히려 더 잘 되는 나라로 다른 나라들이 지금 부러워하는 그런 나라가 되고 있거든요. 이럴 때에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시험도 잘 치르시고, 예?
스푼도 많이 따라오고.
예. 이사야서 다 공부 못했는데 나머지 공부하라 그러면 또 싫을 거고, 오늘 이야기한 게 뒤에 이야기까지 다 한 거랑 마찬가지니까 아마 좀 이사야서 뻥 뚫리지 않았나 생각을 하면서 이제 종강을 하려고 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회장님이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멘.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무엇이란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시고 불러주시고 구속하시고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것이 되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기대하며 살아가는 소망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정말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악조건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맡겼을 때 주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실 줄도 믿습니다.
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남은 학기 동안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주님이 주시는 정말 그 기쁨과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더욱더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강의를 맡아주신 그 정순봉 목사님께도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